우리 딸 취업 축하한다. 취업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될 두 가지를 아빠가 알려줄게. 일하면서 해야 될 두 가지와 돈을 모으면서 해야 될 두 가지야. 자, 일하면서 해야 될 첫 번째는 회사에서의 목표를 세우는 일이야. 회사에서의 목표는 승진에 두지 말고 네가 네 부서와 너가 맡은 분야에서 해볼 수 있는 목표를 세우는 게 좋단다. 가령 마케팅이라고 하면 마케팅 부서에서 넘버원 마케터가 돼보기, 혹은 기획팀이라고 하면 좋은 기획안으로 회사 신사업에 제안서 채택되기 등 도전해볼 수 있는 목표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. 그 목표를 세워보고 꼭 한번 달성해보기 바란다. 분명 그걸 달성하려면 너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이해도와 경험들이 필요할 거야. 분명 선배들의 도움이 필요할 거고, 그러면서 회사의 제일 최전선에서 하는 경험들을 익혀나가게 될 거야. 그 경험이 나중에 너가 회사를 창업하고 오너가 되었을 때 분명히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믿는다. 일하면서 해야 될 두 번째는 롤모델 한 명과 친한 사람 최소 한 명 정도를 만드는 거야. 아빠는 일을 하면서 정말 회사에서 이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고 하는 롤모델이 있었고, 고민 등을 나눌 수 있는 동기 형들이 있었어. 우선 롤모델을 정할 때는 세 가지 정도의 원칙이 있어. 첫 번째로는 회사에서 좋은 인재로 평가받는 사람일 것. 두 번째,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있을 것. 세 번째, 긍정적인 사람일 것. 롤모델을 정했다면 그 다음은 롤모델과 가까워지는 거야. 하나의 팁을 주자면, 사람들은 보통 무언가를 받으면 무언가를 돌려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. 너가 그 사람과 같은 팀이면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하겠지만 다른 부서나 다른 팀이라면 쉽게 친해지지는 못할 거야. 그러면 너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그 사람에게 호의나 작은 선물을 베풀어봐. 그러면 분명 그 사람도 너에게 무언가를 돌려주려고 할 거야. 그러면서 작은 관계를 만들고 점점 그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 가보면 좋겠다. 나중에 그 사람이 너의 인생에서 중요한 인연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. 친한 사람은 왜 만들어야 되냐면, 너가 일을 하면서 지치거나 고민이 있을 때 그 고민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는 정말 큰 축복이야. 왜냐하면 아무리 친한 친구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친한 친구들과 할 수 있는 이야기와 같은 일을 하는 회사 동기들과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공감대의 깊이감이 다르거든. 그런데 유의할 거는 매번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보다는 고민을 같이 하되 조금은 긍정적인 사고와 방향성을 가진 사람을 곁에 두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야. 나중에 너가 회사를 운용하고 하더라도 부정적인 사람 한 명은 긍정적인 사람 두세 명의 힘보다 강한 파급력을 주거든. 명심해라. 자, 이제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돈에 대한 두 가지 계획이야. 첫 번째로는 너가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다면 우선 네 개 정도의 통장을 만드는 걸 추천할게. 통장은 쓰임새별로 월급 통장, 소비 통장, 투자 통장, 비상자금 통장 이런 식으로 네 개 정도의 통장을 가급적이면 금융기관을 다르게 해서 만드는 걸 추천할게. 그러고 나면 통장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궁금할 거야. 자, 우선 월급이 들어오면 아빠가 예전에 너한테 용돈을 줬던 것처럼 너 스스로한테 용돈을 한번 줘봐. 용돈은 얼마 정도가 적합하냐고? 그냥 월급의 딱 삼십 퍼센트 정도를 쪼개서 주면 돼.
너가 만약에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너가 쓸 수 있는 돈은 그의 삼십 퍼센트인 칠십오만 원이야. Max 칠십오만 원이다. 절대 잊지 마. Max 금액이지 그 돈을 다 쓸 필요는 없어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매달 일정 부분을 선저축하는 부분을 정하는 게 매우 중요해. 선저축 후 지출이라는 말 들어봤지? 선저축은 무조건 저축하는 양을 정해놓고 남은 돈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, 선지출 후 저축은 돈을 막 쓰다가 아, 이 정도 남았네? 이제 저축해야지 하고 저축을 하는 건데 대부분 돈이 안 모이는 거야. 자산가들의 대부분은 선저축 후 지출을 하는 습관들이 들어가 있어. 저축하는 양을 정해두는 게 좋은데 소득 대비했을 때 최소 오십 퍼센트 정도의 기준으로 잡는 거를 권장하고 싶단다. 너의 소득이 만약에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백이십오만 원 정도는 무조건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야. 처음에는 습관 잡기가 힘들 수가 있는데 이 습관을 들이다 보면 아마 너 또래보다 돈을 훨씬 더 착실하게 모을 수 있을 거야. 돈을 저축하는 장소는 처음 시작이라고 하면 적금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적금 이자가 불만족스럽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채권이라고 하는 금융상품을 추천하고 싶어. 증권사별로 채권이라고 하는 걸 구입할 수 있게 되는데 일반 예적금보다는 두세 배 정도의 이자를 주고 안전성은 예적금과 큰 차이가 없다고 아빠는 생각해. 처음에는 우량채라고 하는 신용등급이 최소 에이등급 이상인 걸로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적금이든 채권이든 예금이든 무언가를 시작하면 정말 급한 일이 아니라고 하면 꼭 만기를 시켜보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어. 그 만기 때 만기를 달성해보는 습관은 나중에 너가 어떠한 금융상품이던 어떠한 투자를 하게 됐을 때도 인내심 있게 무언가를 끝까지 마무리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. 오늘 우리 딸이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을 때 해야 되는 회사에서의 행동 두 가지와 돈을 모으는 습관에서의 두 가지를 설명을 해줬어. 우리 딸이 이 부분 잘 기억해서 꼭 실행해줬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 우리 딸.